지오디에 계보를 잇는 제이와이피 후손입니다. 드라마 얘는 각자 활동을 하다가 우리 일 년 만에 컴백하는 투피엠!
아니 일어난다! 일어난다! 일어난다!
이봐 기립하잖아.
일단 먼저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너무 오랜만이에요.
하나 둘 뭐, 어떻게 했지?
인사를 지금 짜야 되는 거야? 아니 얼마 만에 그 인사를 지금 짜, 당일날 짜.
배우병 걸렸어?
아니 아니.
배우병.
그게, 잠, 잠시만요. 그게 무슨 얘기예요, 대우 씨?
배우병은 뭐예요?
요즘에 그 배우 데뷔해서 배우로 이제 많이 이름 알리면 이제 기부스가 좀 들어가죠.
어. 이름 알리면 어.
목에
어깨 팩도 쌓이고.
그렇죠.
어.
근데 이제 투피엠 단체 인사를 잊었다는 건 심각한 수준.
근데 저희가 지오디 형들 앞, 옆에 있으니까
아,
아, 긴장돼서.
긴장이 돼요.
그렇죠. 여기는 아이돌이고 여기는 아이돌.
저희가 제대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네.
네. 자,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투피엠입니다.
예.
우영 씨 같은 경우는 이제 캐릭터를 알아야 되는데 사실 투피엠에서 춤을 굉장히 잘 추시고 노래도 잘하시고 다 예능 프로에서 굉장히 웃음과 폭소 댄스로 백미신 댄스로 화제를 몰고 있다가 본인이 어떤 웃음기를 보이기 싫다 해서 예능을 좀 뒤로 하고 진지한 톤으로 가고 있는 그런 중입니다.
네네. 맞습니다. 네. 네. 아. 네네네네.
잠시 뒤에 하나하나 제가 보는 시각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에게 낱낱이 아, 밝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래 한마디로 그냥 초심을 잃은 어떤 사람.
그렇구나.
사람의 보는 시각에 따라 다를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과 제가 다룰 수 있는 거잖아요. 다름을 이해할 수 있는 사회가 강한 사회입니다.
와, 역시.
예. 동이야 반갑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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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동이야.
드라마 보니까 사투리 억수로 잘하대.
그래.
네.
그러면 전국의 아줌마들 사이에서 인기 실감 하나.
조금밖에 안 합니다.
예. 사투리는 누구한테 그렇게 배웠어요?
우영이한테도 좀 배우고.
우영이는 이제 부산 출신이다 보니까.
네.
그러니까 부산.
정작 우영이는 안 쓰는데 사투리를.
예. 왜냐면 우영 씨는 사투리를 쓰는 게 아닌 게 부산 출신인데도
나 부산인 줄 알았어.
네.
초심을 잃어가지고 부산 사투리를.
아, 그런 거구나.
에 나한테 왜 그래?
야, 준이 형은 지금 마흔여섯 살에 나와갖고 저희 같은 놈들이라 그러는데.
저는 호동이 형이 딱 부르면 바로 그냥 뛰어나갑니다.
예.
아,
그래 잠시 뒤에 우영 씨가 예능에 대한 어떤 attitude가
아,
뭐라고요? 아, 어떤 태도가 어, 초심을 잃었는지 아니면 그 마음을 계속해서 마음속에 간직하고 있는지 잠시 뒤에 우리 팬 여러분들
어.
알겠습니다.
앞에서 저희들이 확인할 수 있는 시간을 드리겠습니다.
아.
아, 알겠습니다. 근데 지금 뭐 주말 드라마로 바쁘셨고 우영은 지금 현재 우결 계속 하고 있잖아요.
예.
좀 궁금한 게 찬성 씨는 뭐 하고 계세요?
찬성이는 요즘 계속 영화를 찍었어요.
네.
영화?
중국에서 영화.
영화를.
아, 활동하고 있었네요.
그래서
오늘 옷이랑 약간 헤어스타일이 약간 영혼 본색 이런 느낌이 좀 있어요.
약간 중화권 냄새가 좀 나는데요, 티셔츠가?
중화권.
중화권.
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중화권을 못 알아들었어.
쉽게 말해서 홍콩 스타일.
아니, 여기 앉아있으면 진짜 여기 앉아있으면 지금 붙잡아주고 싶어요. 이렇게. 이렇게 턱걸이 하고 싶어. 아, 이 피부가 진짜 좋아요. 한 번씩 다 만져보셔야 돼, 진짜. 안 돼, 안 돼.
아니, 큰일 나요.
아, 진짜 죽기 전에 만져봐야 돼, 피부.
아니 그 투피엠 택연 씨는 그 바쁜 와중에 지오디 콘서트를 다 다니셨더라고요.
예.
<laughs> 아니 그중에 또 준영 씨랑 특히 친하신 것 같던데.
아니, 저희들은 지오디 활동했을 땐 연습생들이었어요. 꼬맹이들.
아, 그러면 활동할 때 택연 씨도 있었어요?
그러니까 형들 마지막 이제 제이와이피에서 있었을 때 그 연도에 제가 회사를 들어왔어요.
어. 아, 완전 막내였구나.
예. 그 당시에 이제 준이 형이 이제 또 미국 그 오디션 같은 거 볼 때 이제 영어 대사 읽어줄 사람이 필요했는데 제가 그때 막 같이 읽어드리고 상대.
그러면 준영은 그 당시에 연습생 시절 때 시간이 지나면 택연이가 이렇게 유명한 슈퍼스타가 될 줄 예상을 했어요?
전 딱 봤을 때 알았어요.
보자마자?
네, 딱 봐- 되게 잘생겼고 그리고 대부분 이렇게 잘생긴 남자는 싸갈스가 바가지 되잖아요.
어?
그런데
나름 라임까지 맞춰.
되게 착해요.
착해요.
착하고 네. 가식이 아니에요.
맞아요, 맞아요.
가식이 아니고 저번에도 제가 표를 준다고 그랬더니 자전거를 타고 와서 나를 만나서 받아갔어요.
이야.
자, 그렇다면 이제 지오디에서 저희들이 투피엠을 한번 저희들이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투피엠도 히트곡 많죠. 지오디보다 구 년이나 후배지만 히트곡이 Again and Again, 네가 밉다, Heartbeat, Without You, I'll Back, Hands Up 등등 있고 특히 저는 잊을 수 없는 게 처음 데뷔했을 때 그 아크로바틱.
네.
아.
그게 상당히 새로웠잖아요.
그때는 사실은 그냥 저희 눈에는 날 때부터 그렇게 아크로바틱을 하고 나온 사람들 같이 보였지만 지금 들어보니까 굉장히 연습에 의해서.
어,
정말 노력 열심히 했습니다. 예.
<laughs> 연습과 노력에 의해서.
예,
그리고 다들 너무 잘생기고 음. 그리고 이제 몸이 너무 좋으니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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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순식간에 하잖아요.
이야.
오. 아이고, 잘했다, 그너.
와.
이때 치골 보였어, 치골.
저대로 갑시다.
내가 찌태견이다.
저래서 저때 찌태견으로 이제. 아.
저런 방송이 있었어?
보니까 기억이 나네요.
이제 저렇게
왜 지금
많이 변했네.
시상식 시상식.
옛날에는 저렇게 못했어요.
그러니까.
옛날에는 이제 저희 이게 상반신 이만큼 노출되고 이게 이런 데 나오는 게 안 됐었어요.
저희도 이제 이거 하고 나니까 너무 많이 하는 거예요, 이거를.
네. 네.
약간 목욕탕 같은 느낌이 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저 방송국에서 이거 두 개 나오면 안 된다.
맞아요. 한쪽만 나오는 걸로.
어, 맞아요, 맞아요.
진짜 이런 게 생겼어요.
한쪽 다 나오면 안 되고.
아, 그래요?
한쪽에 테이프 붙이는 거야?
진짜 이거 나오면 안 된다.
진짜 몰, 모르셨으면
두 쪽은 안 되고 한쪽은 되고.
그래서 저희 저희 다음에 그 비형도 널 붙잡을 노래인가 그거 하면서 이렇게 또 하셨었는데
네네.
아니 가렸었어.
네.
그래서 이게 뭐 안에 입고 나왔었어요.
네.
벗었는데
남자가?
네, 이제 양쪽 남자는 무조건 한쪽만 나오면 괜찮은데 양쪽은 안 되는 걸로.
이렇게 이걸로 가렸구나. 이게 조끼 같은 걸로.
네.
근데 이제 하나만 쪽꼭지가 윙크를 한다고.
네, 한쪽만, 예, 한쪽만.
쪽꼭지가
쪽꼭지가 뭐예요?
쪽꼭지는 뭐예요?
쪽꼭지.
아유, 우리 한 이 분 쉴까? 우리 한 이 분만, 한 이 분만 쉬어도 되나?
아, 왜, 왜 쉬고 싶어요?
아, 오줌 싸고 싶어.
근데 진짜 너무 그때 대단했어요, 진짜.
아니 저 오늘 뭐 많은 팬분들이 자리를 함께 해주고 계신데 우리 팬들을 위해서라도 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을 위해서라도 여러분들의 히트곡 메들리
네. 네.
아.
부탁드리겠습니다. 투피엠!
넌 다시 나를 찾을 거야. 그때 다시 내가 올 거야. 그 누구도 너를 너보다 사랑할 순 없기에.
Can you feel my heartbeat? Beat, heartbeat. 네가 집 밖으로 떠난 심장 아직도 뛰고 있어. 그것도 너를 향해.
왜 아직도 나는 이런 바보 같은 짓을 하는지, 머리로는 알겠는데 가슴은 왜 안 되는지, 너를 잡고 놓지를 못해. 지금도 네가 나의 곁에 있는 것 같아. 별을 믿지
또 이렇게 곡에 참여를 하셨습니까?
아, 이번에 타이틀곡은 우리 멤버인 준케이가
오! 너무 좋아.
진영이 형이 양보하셨어요.
예, 처음으로 가서 진영이 형이 프로듀싱이 아닌 앨범.
사실상 그러면 여러 가지 예를 들면 곡 분위기라든지 이런 게에서 제이와이피에서 좀 빠져나온 어, 네.
예예예. 예,
좀 독립된 그 노래를 우리가 한번 들을 수 있을 이 자리에서.
들을 수 아, 이게 너무 좋은데요?
대박 히트 예감이 예, 조심히 보이는데요.
진짜. 네.
끝에 개인으로 자기가 미친 행동할 때
네.
제대로 미친
지연 양은 우리 제이와이피 분들에게 또 어떤 좀 얘기를 한번 해드리고 싶어요.
일단 요즘에 좀 제이와이피 하면 수지라는 이미지가 너무 세잖아요, 요즘에. 음. 근데 그게 팬으로서는 진짜 가슴이 아프거든요. 음. 근데 맨날 수지 딱 뜨면은 수지가 제이와이피 먹여 살린다고 그러고 댓글 보면 투피엠 뭐 하냐고 그래요. 근데 그거... 근데
나도
근데 아니, 제가 댓글에다가 댓글을 단 적이 있어요.
우지는 아닌데요. 네.
한 세 번? 수지보다 투피엠이 많이 번다고, 투피엠도 열심히 일하고 있다고. 근데 저희 오빠들이 진짜 돈 많이 벌거든요. 진짜.
그래, 사람이 여섯 명인데.
근데 너무 귀엽지 않아요?
너무 귀여워.
우기를 지금 또 유일하게 지금 우영 씨가 출연 중이시죠? 어떻습니까?
아, 재밌어요. 재미, 재미없어요.
재미없다고 해야 돼요.
지금 팬들이 있어가지고 갑자기.
팬분들 입장은 방송이지만 결혼을 컨셉으로 이제 가상 부부를 하는 거니까 조금 팬 시각에서 좀 우려가 됩니까?
음.
별로 안 좋아하는데 한국에 사는 방송이라고 이거 하나 있으니까 그냥
울지 마.
팬 여러분들과 함께 해 주셨는데 먼저 후배님부터 먼저 인사할까요?
팬분들은 이 활동을 계속 할 수 있게 하는 원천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정말 항상 고맙고 이 사람들이 없으면은 제가 어떻게 될까라는 생각 정말 많이 했어요. 이런 얘기 많이 하지만 가족 같은, 예, 정말 잊을 수 없는.